네, 안녕하세요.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호입니다. 자, 우리가 오래간만에 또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39번째 솔로몬의 지혜로 푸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39번째. 저희가 좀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사를 하게 되고 여러 가지 어떤 문제점이 좀 있어서 방송을 좀 늦췄습니다. 자, 오늘 기도를 하고 오늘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사랑과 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의 걸음을 말씀 앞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셔서 수많은 백성의 마음을 살피고 올바른 길과 잘못된 길을 정확하게 분별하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도 분별의 지혜, 이해의 지혜, 그리고 무엇보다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배우는 영어의 문법도 그저 지식의 한 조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언어의 질서를 이해하는 통로로 되게 하시고 그 질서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규칙 그리고 말씀의 숨결을 느끼게 하시옵소서. 솔로몬이 묻는 사람의 마음을 읽고 그 질문 뒤에 있는 사실의 의미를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도 간접 의문문 속에 숨겨진 의미, 문장 뒤에 숨어있는 진짜 질문을 분별하게 하시옵소서. 솔로몬이 두 여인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깊은 곳을 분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언어를 배우는 이 과정 속에서 문장의 겉이 아니라 속을 보는 눈, 단어의 모양이 아니라 의미의 흐름을 보는 눈, 영어의 문법을 넘어서 하나님의 질서를 읽는 눈을 가질 수 있도록 능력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솔로몬의 지혜를 빌려 영어의 간접 의문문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왜 동사 순서가 바뀌는지, 어떤 동사들이 간접 의문문을 이끄는지, 그리고 이 모든 구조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언어의 질서와 닮았는지 관찰하고 느끼고 판단하는 지혜의 눈을 갖게 하시옵소서. 오늘 이 수업을 받는 모든 학생들에게 깨달음의 영, 지혜의 영을 부어주시고 말씀과 영어가 하나가 되어 삶에서 실제로 열매 맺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지혜가 머리와 마음을 가득 채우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옵고, 이 모든 것을 우리의 참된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네. 자, 오늘 39번째, 네, 오늘의 제목은 솔로몬의 지혜로 푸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자, 오늘 먼저 기도를 하고, 자, 순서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것도 며칠 또 강의를 띄어서 오다 보니까요. 예, 띄어서 오다 보니까 또 좀 서툴어지는 부분이 또 생기네요. 이 사람이란 게 그런가 봐요. 예, 사람이란 게. 자, 연결고리는 솔로몬 왕의 일대기 표현을, 예, 10단계를 한번 표현해 봤고요. 솔로몬 왕의 네 가지 이미지를 묘사해 봤습니다. 솔로몬 왕 이후에 분단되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예, 그 다음에 솔로몬 왕의 스토리와 간접 의문문을 서로 매칭한 부분 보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의 하이라이트죠. 간접 의문문과 whether절의 동사들, 예, 우리 암기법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KFC, save, cow, 몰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영작 학습, 그 다음에 오늘의 미션, 또 주 기도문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자, 이벤트 로고스 영어에서 제공하고 있죠. 자, 영어가 쉬워지는 특별한 카드. 자, 무려 로고스 영어를 만든 지가 한 20년이 지났습니다. 이 카드로 몇 학원 원장님들이 사용하고 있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어쨌든 저희 말씀과 영어에서는, 자, 우리가 한 달에 세 분씩, 세 명씩 추첨하여 선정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메일 주소고요. 자, 제 번호입니다. 자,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grammar 카드, 세상에 유일한 카드입니다. 자, 그리고 12월 아마 올해 가기 전에, 자, 이 grammar 카드가 웹으로 스마트폰으로 런칭이 될 예정입니다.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자, 솔로몬 왕의 일대기 편 10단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혜를 구한 왕. 솔로몬은 부가 아니라 지혜를 먼저 구한 왕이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왕. 하나님은 그의 겸손을 기뻐하시고 지혜의 부와 명예를 함께 주셨다. 지혜로운 판결의 왕. 두 여인의 아이 사건처럼 공의로운 판결로 백성을 감동시킨 왕이다. 성전을 건축한 왕이죠. 아버지 다윗의 꿈을 이루며 하나님의 성전을 완성한 왕이 되었습니다. 평화를 누린 왕. 솔로몬 시대는 전쟁보다 평화가 더 컸던 시대입니다. 여섯 번째, 부와 영광을 누린 왕. 그 시대의 이스라엘은 은이 돌처럼 흔했다고 할 정도로 풍요로웠습니다. 자, 열방이 찾아온 왕, 스바 여왕을 비롯한 열방의 왕들이 그의 지혜를 들으러 찾아왔습니다. 자, 마음이 흔들린 왕. 자, 이방 여인들로 인해 마음이 하나님께서 멀어지기 시작한 왕이 되었습니다. 자, 이방의 여인 때문에요. 이방의 여인 때문에. 자, 우리 솔로몬의 상당히 안 좋은 부분에 해당됩니다. 자, 그래서 이방의 여인들이 가져온 우상 앞에 무너져 버렸죠. 자, 그래서 결국 그는 우상 숭배로 큰 실수를 범한 왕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나라 분열을 남긴 왕, 그의 불순종의 결과로 이스라엘 왕은 둘로 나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솔로몬의 왕의 일대기를 우리가 10단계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솔로몬의 왕의 네 가지 이미지를 한번 묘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죠. 예, 다윗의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자, 유일한 세 번째 왕, 그리고 분단되는 결과를 가지게 되어버렸죠. 자, 가장 지혜로운 왕이다. 예, 지혜왕 하면 우리가 솔로몬을 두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성전을 건축했죠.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자로 된 왕으로 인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평화로운 시대, 예, 평화로운 시대가 됐죠. 부와 평화의 왕, 바로 솔로몬 시대가 됩니다. 그 이후는 분단되는 과정을 겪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솔로몬 왕 이후에 남과 북으로 분단되겠죠. 마치 우리나라 남하고 북하고 나눠진 것 같은 그런 이미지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 남쪽과 북쪽으로 나눠지게 되죠. 자, 12지파에서 12지파가 남유다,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 자, 두 지파만 남유다에 해당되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자, 모든, 자, 남유다만 남고, 이제 북이스라엘은 멸망하는 그런 과정에서 흘러가는 게 우리가 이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자, 솔로몬 왕의 스토리와 간접 의문문의 매칭 한번 스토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 내게 듣는 마음을 주셔서 백성을 잘 재판하게 하소서. 열왕기상 3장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지혜를 얻게 됩니다. 모르는 것을 정확하게 묻는 능력을 가지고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왕입니다. 솔로몬의 판단, 지혜로운 판단으로 결정하게 되죠. 자, 몰랐을 때는 이 whether절로 가능성을 열어두고, whether절이 뭐죠? 뭐뭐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 예, 우리가 오늘 강의하는 목적, 포커스는 솔로몬과 간접 의문문. 자, 간접 의문문에 의문사가 있으면 간접 의문문이고, 자, 의문사가 없으면 whether나 if절로 가는 거죠. Whether나 if절, 뭐뭐인지 아닌지로 가는 것입니다. 자, 솔로몬의 기도하는 마음, 간접 의문문처럼 모른다고 고백할 줄도 알고 인정을 하면서, 자, whether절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보는 그런 왕. 그래서 솔로몬의 왕을 우리가 간접 의문과 매칭을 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래서 솔로몬의 왕의 스토리를 한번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Know, 알다, find out, 알아내다, observe, 관찰하다, 그 다음에 wonder, 우리가 궁금하다, learn, 배우다. 자, 이렇게 솔로몬의 지금 여기에 사용되는 이 단어들은 간접 의문문화 또는 우리가 whether절, whether절이나 if절은 의문사가 없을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명사절이, 영어에서 명사절 몇 개라고 했죠? 예, 네 개라고 했습니다. 그 네 개에 해당 중에 우리가 오늘 강의한 것은 바로 두 가지입니다. 간접 의문문과 whether절. 예, 그곳에 해당되는 동사들을 한번 정리해 보게 되는 거죠.
예, 왜 솔로몬은 이런 지혜로운 부분을 간접 의문문과 whether나 if절로 해결해 나갔다는 거죠. 자, he knew why the woman cried. 솔로몬은 여인이 왜 우는지 알았다. 자, 바로 know가 우리가 know가 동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find out, found out이죠. 과거요. 자, 그는 알았습니다. 자, 진짜 엄마가 누구인지 알아냈다 이 말입니다. 자, observe. 자, 관찰하다, 살펴보다이죠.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4번 방이라는 거죠. 4번 방. 자, 그들이 진실을 말했는지, 진실을 말하는지, he observed whether they were telling the truth. 자, 진실을 말했는지 살펴보았다는 말이네요. 자, 사람들이 궁금했습니다. People wondered. 자, 어떻게 솔로몬이 그러한 사건들을, 케이스, 사건입니다. 사건들을 판단했는지, judged, 판단했는지. 우리가 간접 의문일 때요, 의문사. 자, 우리가 that절 대신에, that은 that도 명사절이지만 that 대신에 들어가면 된다고 했습니다. That 대신에 들어가면 우리가 이 문장이 완성된다고 했습니다. 의문사. 자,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배웠습니다. 무엇을? 자, 참된 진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솔로몬 왕의 스토리를 가지고 자, 우리가 지금부터 전체적인 동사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자세한 거 알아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간접 의문문에 해당되는 동사를 이렇게 암기법을 만들어 봤습니다. KFC, 어떤 상품, 또 어떤 음식, 회사를 광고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저는 아직 그렇게 후원과 광고는 있지 않습니다. KFC가 save, 자, 어떤 구출했다네요. 소를. 자, 물론 3인칭 단수에 S도 넣어야 하고, 자, cow는 a cow 이해한데, 우리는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암기법을 만들어 봅니다. K, know, F, find out, 그 다음에 check입니다. check. 자, KFC. 이 KFC에 해당되는 이 단어는 간접 의문문과 그 다음에 whether절. 다시 얘기하면 우리는 명사절이 네 종류로 정리했습니다. that절이 있고요. 간접 의문문, 그 다음에 whether절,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at절이 있죠. 자, 우리가 오늘 두 가지 명사절을 한다고 했습니다. 간접 의문문은 의문사가 있을 때 간접 의문문이고요. 자, 우리가 직접 의문문이 아니다는 걸 우리가 알아주셔야 합니다. 자, 사무엘은 알았습니다. 자, 왜 신이 데이비드를 다윗을 선택했는지 알고 있다 이거죠. <clears throat> 사람들은 자, 알지 못했습니다. If 만약에 아닙니다. 부사절 아닙니다. 여기서 부사절 아닙니다. 이 앞에가 동사가 있으면 부사절이 아니고 명사절입니다. 이때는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절과 같습니다. 자, 존이 메시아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이거죠. 사람들이 people didn't know, 알지 못한다 이거죠. If John was the Messiah. 메시아인지 아닌지 모르겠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사무엘은 알아냈다. 아주 중요한 좋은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Find out 알아둬야 합니다. 자, found out 과거죠. 알아냈다. 자, 언제 사울이라는 사람이 disobey, obey는 순종하다. disobey God. 자, 우리가 신을 불복종했는지 알아냈다 이 말이네요. 자, 여기에 이 when이 바로 간접 의문문, why가 간접 의문문, 두 번째 쓰이는 if나 whether나 if나 whether는 whether절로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의문사가 없을 경우에 쓰인다고 했습니다. 자, 데이비드, 다윗은 알았습니다. 자, 뭐뭐인지 아닌지. 신이, 자, 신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지 아닐지. 자, 그에게 승리를. 자, give는 무슨 동사죠? 수여 동사입니다. 그래서 2번. 자, 여기는 4-1번, 4-2번이라고 로고스 영어에서는 방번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체크. 자, 마리아는 천사의 말씀이, 천사의 메시아가 메시아를 의미하는 것이, 의미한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확인했다는 문장이네요. 자, people checked. 사람들이 확인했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자, 존이 메시아인지 아닌지 체크했다. 그래서 여기서 KFC라는 거 알아두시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save로 가보겠습니다. 자, save는 어떻게 냐? see. 이때 확인하다라는 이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자, ask, 그 다음에 forget, explain, 설명하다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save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앞자를 써서 save. 네. 자, 그래서 우리가 확인해 보자. 어떻게 데이비드가 그 싸움에서 이겼는지.
예, 그래서 여기서는 오형식의 겁니다. Let은 뭐죠? 예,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Let, have, make는 사역동사 오형식입니다. 자, 그걸 참조해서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는 확인해보자. 요나가 뭘지, 순종했는지 안 했는지. 자, or not을 넣습니다. 순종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해보자. 이 말이네요. 자, I asked how. 어떻게 데이비드가 골리앗을 이겼는지 물어보았다. 이 말이네요. 자, 그들은, 자, 물었대요. 물어봤대요. 자, 피터가 정말로 믿었는지, 어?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물어보았다. 이 말이네요. Don't forget. 자, 잊지 마라. 자, 어떻게 바울이 살았는지, 어? 복음을 위해서. 예? 자, 여기에 간접 의문문입니다. 자, 잊지 마세요. 뭐뭐인지 아닌지. 자, 솔로몬이 순종했는지 안 했는지. 솔로몬이 순종했는지. 얘는 간접, 아, whether절입니다. 의문사가 없을 경우에. 자, 설명하라. explain. 자, 어떻게 데이비드가 그 싸움에서 승리했는지 설명하라. 네, 이게 동사고, 이 여기서부터 우리가 명사절로 보시면 된다 이거죠. 자, 설명해라. 자, 피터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자, 뭐뭐인지 아닌지입니다. 인지 아닌지. 자, 여기서는 중요한 것은 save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cow로 가보겠습니다. 자, cow는 confirm입니다. confirm. 그 다음에 observe, wonder. 자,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예? 이렇게요. 자, 그래서 사무엘은 확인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렸는지 확인했다. 자, 데이비드는 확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한다 얘기죠. 그에게 싸우라고 하시는지 아닌지, 싸우라고 하시는지 아닌지 확인했다라는 말이네요. 자, 엘리야는 관찰했다는 거죠. 자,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대답을 했는지, 어떻게 대답을 했는지. 자, 의문사다는 거죠. 의문사. 자, 데이비드는 관찰했습니다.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 자, 하나님께서 지켰죠. 보호했다는 거죠. 그를 어디에서요? 전투에서. 자, 그 다음에 궁금했다 이 말입니다. I wonder. 나는 궁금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자, 오늘 나를 어디로 인도할지 궁금하다. 의문사입니다. 자, I wonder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궁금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들으셨는지 나의 부르짖음을, 자, 지난밤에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는지 아닌지. I wonder whether God heard my cry last night네요. 자, 이렇게 cow까지 보고요. 몰라가 뭐죠? 몰라가? 몰라를 한번 봅시다. 예, 몰라까지 한번 가봅시다. 암기법이니까요. I don't know네, I don't know. 예, I don't know. 모르겠다 이 말이네요. 자, I'm not sure. 모르겠다. 이것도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I have no idea. 얘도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아, 얘가 모르겠다구나. 이 뒤에 우리가 마찬가지로 간접 의문문이 오느냐, 아니면 whether절이 오느냐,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간접 의문문이 오는 거, 그 다음에 whether절이 오는 거, 또 간접 의문이 오는 거, whether절이 오는 거. 그래서 이 부분을 모르겠다로 몰라. 예. 자, 아이고, 뭐, 안 바꿨네요. 죄송합니다. 예, 제가 KFC를 앞으로 바꿨는데. 자, KFC는 save. 자, cow, 몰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자, 오늘 중요한 것은 간접 의문문에 사용되는 동사. 자, 이 부분을 솔로몬 왕과 매칭했다는 거. 그 부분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로 푸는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은 문장 안에 숨어있는 작은 질문이다. 솔로몬의 지혜는 문장을 쪼개어 판단하는 차분한 눈이다. 솔로몬의 재판은 모든 백성을 감탄하게 했다. 네. 그 다음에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를 사용하고 이러면 간접 의문입니다. 자, 의문사가 없으면 whether절과 if절을 사용한다. 자, 솔로몬은 여인들이 가져온 우상 숭배로 이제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간접 의문문은 솔로몬의 지혜처럼 상황을 직접 묻지 않고 판단하는 문장이다 이 말이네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말한 이야기를 그냥 옮겨갔습니다. 그들은 1번 asked 물어봤다 이거죠. 자, 여기서부터 자, 뭐가 되죠? 뭐뭐인지 아닌지 의문사 없을 때 피터가 정말로 믿었는지. 그래서 여기가 4번 명사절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자, 사람들은 몰랐다는 거죠. 어? 동사 다음에 if. 예, 이건 whether절과 같다고 써요. 존이 메시아인지 아닌지 몰랐다는 것이죠.
자, don't forget 동사고 그 다음에 whether. 자, 여기에는 다 whether절만 나오네요. 자, 솔로몬이 자, 순종했는지 아닌지 예, 잊지 말라 이 말이네요. 자, 여기는 자, 사무엘이 1번 그 다음에 found out 알아냈다. 여기는 뭐예요? 간접 의문문이죠. 간접 의문문. 자, 사울이 언제 하나님에게 불신했는지. 자, 사람들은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솔로몬이 그 사건을 재판했는지. 자, 데이비드는 뭐죠? 살펴봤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하나님께서 그 전투에서 그를 지켰는지 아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솔로몬 왕과 간접의문문 또 그 다음에 whether절, if절하고 매칭을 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 오늘 우리가 배우는 간접 의문문과 whether절 동사는 솔로몬 왕의 지혜처럼 분별할 줄 아는 문장을 만드는 문법입니다. 왜 그런지, 어떻게 되는지, 무엇이 진짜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시다. 아멘. 예, 오늘 한번 이 강의를 마친 후에 기도를 한번 드려봤으면 합니다. 자, 다음. 자, 우리가 아이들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요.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 시험 준비도 하고 저희가 이사를 했습니다. 예, 이사하느라고 또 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탁구 제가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회장을 맡는데 저희가 이 지역에 또 연합 대회에 나가서 그런 인수를 하느라 좀 바빴습니다. 또 핑계 같지만요. 자, 말씀과 영어는 꾸준히 준비해서 나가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는 에스겔의 환상 속에 난해한 형용사. 제목을 잡아놓고도 상당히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40화는 다음 주에 준비해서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자, 오늘 주 기도문으로 오늘 수업을 마칠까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다음 주에 다시 우리가 에스겔을 가지고, 걱정이 되네요. 자, 에스겔 오른쪽 에스겔을 가지고 어떻게 정리하고 돌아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수고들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